인정TV가 뭐임?
인정TV 몰라요, 쌤?
인정TV가 뭔데?
어쩔 TV.
그게 뭔데?
잼민이 말투인데 요즘.
나 잼민이가 아니라서.
저 잼민이 아닌데요, 선생님.
너 잼민이잖아. 너 중3이잖아.
선생님, 중3이 어떻게 잼민이에요?
아, 너 지금 중2병 걸렸어, 내가 볼 때는.
잼민이보다 성인에 가까운데요? 아닌가?
근데 DB가 뭔데?
TV, TV.
TV?
네.
뭐 그냥 뒤에 TV 붙이는 거임?
네.
왜?
재밌잖아요. <laughs>
뭐야.
힘든 TV.
힘든 TV?
네.
텔레비전?
네. 그거 할 때 TV. 그러니까 약간 이것도 어차피 유튜브잖아요.
응.
그러니까 보통 잼민이들 유튜브 하면은 TV 붙이잖아요. 뒤에.
아, 무슨 무슨 TV?
네. <laughs> 그거 할 때 그 TV예요. 왜 한숨 쉬어요, 쌤?
아니, 아니야. 아니야, 그럴 수 있어.
오케이.
3번이나 읽어줘, 빨리.
인정TV.
아, 얘 그거 좀 하지 마. <laughs> 이상해.
니, 시.